오늘 저녁에는 타카핀 이십이 밀리미터짜리예요. 높이는 사 센티미터. 이 타카핀을 한번 오늘 공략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. 오늘도 마찬가지로 맞을 때까지 시도해 볼게요. 아, 오늘도 아, 영상을 찍어 보지만 이 저녁 시간에는 이게 잘 보이질 않네요. 그리고 첫 발, 두 번째 발, 첫 발은 좀 상탄이 나서 조금 조준을 해서 하탄을 쏜다고 했는데도 어, 상탄이 들어간 것 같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또 영상을 찾아서 다시 돌려봐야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제 나름대로 약간 하탄 조준을 해서 어, 타켓에 맞은 것 같은데, 어, 이것도 또 어떻게 맞았는지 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